할렐루야. 오늘 제가 이렇게 와보니까 예, 평생 복음 증거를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달려가신 정말 불타는 심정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신 선배 목사님들 앞에 부족한 사람이 서서 축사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참 송구하게 여겨집니다. 그래도 저도 이제 육십 대 중반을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늘 어르신 목사님들은 저를 보고 차세대 지도자라고 얘기를 해서 이십 년째 차세대 지도자로 듣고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저도 근데 우리 이태희 목사님 이렇게 뵈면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이 뜨거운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달려오시는지, 그 어느 젊은이보다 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나가시는 모습을 볼 때 참 이 과거에는 그 한국 교회를 이렇게 부흥시키고 일으키신 많은 분들 앞에 후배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시대에 와서 이렇게 교회가 위축되고 줄어드는 모습을 볼 때 아, 우리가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어떤 회개의 마음도 갖습니다. 존 웨슬리, 세계적인 부흥전도자였던, 복음전도자였던 존 웨슬리는 두 가지를 늘 마음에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이 되면 안 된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마음이었고, 또 하나는 제도화된 교회가 돼서는 안 된다. 생명이 있는 교회가 돼야 된다. 이 두 가지를 붙들고 나아갔던 분이 존 웨슬리였습니다. 또 오늘날 한국 교회를 볼 때 이 두 가지 존 웨슬리의 염려가 그대로 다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의 마음도 갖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진짜 복음이 있다 그러면 교회가 줄어들 수가 없는 거죠. 부흥이 안 될 수가 없고 교회가 성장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일 것입니다. 근데 언젠가부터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고 복음이 사라지니 교회는 점점 더 위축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줄어들어 갈 수밖에 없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교회는, 한국 교회는 언젠가부터 성령으로 춤추는 교회가 아니라 제도화된 교회로 그렇게 변화되어지고 있는 그 모습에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할 때 이 팔천만 민족 복음화 대성회로 다시 또 우리가 이렇게 모이게 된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씨씨씨의 고 김중곤 목사님의 그 기도가 제 마음속에 요즘에 늘 살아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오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지요. 산과들의 골짜기에 젊은이들이 데이트를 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로 꽃을 피우게 하옵소서. 어? 냇가에 아낙들이 빨래를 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로 꽃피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는 부흥을 얘기하면서 어떤 부흥을 꿈꾸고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성령의 역사가 충만해서 교회 교회마다 성령으로 춤추고 교회가 교회되고 예배가 예배되고 다음 세대들이 꿈을 가지고 일어나는 그런 부흥을 꿈꾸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 일을 위해서 함께 달려나갈 때 하나님 계획하신 놀라운 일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